안녕하세요. 서울시민 스포츠기자단 정종선입니다. 오늘은 2022년 7월에 개관한 성동구에 위치한 체육시설 서울숲 복합문화체육센터에 와봤는데요. 최근 개관한 시설인 만큼 굉장히 깨끗하고 시설이 좋다고 하죠. 바로 들어가 볼까요? 따라오세요. 짠! 우선 이곳은 옥상에 위치한 풋살장인데요. 경기장 주변에 그물이 설치되어 공이 넘어갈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역시 개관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잔디 시설도 좋고 무엇보다 뒤쪽에 보이는 뷰가 대박이네요. 예약은 성동구 도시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고 팀당 최대 2시간 대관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동호회 분들이나 친구와 함께 풋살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우와, 저는 체육센터에 볼링장이 있는 곳은 처음 와보는데요. 정말 흔치 않은 시설이죠. 4층에 위치한 볼링장은 8개 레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최대 3게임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볼링화도 대여가 되는데요. 성인 기준 평일 3,000원, 토요일 3,900원이라는 저렴한 비용으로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어요. 이곳은 4층 프로그램실인데요. 요가, 에어로빅, 필라테스, 라인댄스, 발레, 벨리댄스, 줌바댄스와 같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곳에서 운영된다고 해요. 평소 배우고 싶었던 프로그램이 있었다면 이런 쾌적한 시설에서 즐겨보면 좋을 것 같죠? 가장 대중적인 시설, 헬스장도 4층에 있어요. 런닝머신, 사이클과 같이 유산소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구들과 power rack, 벤치프레스 등이 있어요. 크기는 크진 않지만 알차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헬스기구 10가지 이용 방법 지도와 인바디 검사는 헬스 회원이면 무료로 측정해준다는 사실, 개인 레슨은 유료 프로그램으로 운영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이제 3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정말 넓은 체육관이 있어요. 배드민턴, 검도, 농구, 인라인, 축구와 같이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운영되는 다목적 체육관인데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사계절 운동이 가능하다는 사실, 넓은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또 이제 이런 최신 시설에 수영장이 빠지면 섭하죠. 통창으로 뷰까지 아름다운 서울숲 복합문화체육센터의 수영장입니다. 이렇게 5레인의 성인풀과 유아풀이 구분되어 있어요. 아쿠아로빅 프로그램이나 수영 레슨도 받을 수 있고 자유수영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출근 전이나 퇴근길 수영으로 건강관리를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즐기고 싶은 운동이 있는데 운동용품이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3층 운동용품 매장에서는 볼링, 배드민턴, 수영, 농구 등 이곳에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에 필요한 용품들을 판매하는 매장도 있는데요. 이 정도면 몸만 와도 새롭게 운동 시작할 수 있겠죠?
이렇게 서울숲 복합문화체육센터를 쭉 둘러보았는데요. 깨끗하고 view도 좋고 운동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하죠. 집 근처에 있으면 매일 이용하고 싶은 체육시설인데요. 뚝섬역에서 걸어서 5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주변에 주차장도 두 곳이나 있어 접근성이 좋으니까 성동구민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서 건강을 위해 운동해보세요.